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학부입니다. 네, 오늘도 공야장 편이고요. 12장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먼저 자공이 얘기합니다. 자공이 얘기하기를, 자, 부자. 네, 먼저 부자로 시작하는데요. 부라고 하는 거는 물론 지압이 남편을 의미하기도 했지만 높은 스승님을 얘기할 때 부라고 쓴다고 했습니다. 자 역시 스승님을 의미한다고 했으니까 부자라는 건 해석하면 우리 스승님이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즉 공자를 얘기하겠죠. 자, 부자, 그다음에 갈지자가 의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우리 스승님의 문장은 지금도 쓰고 있는 단어죠. 문장입니다. 자, 우리 스승님의 문장은 가짜가 주로 can으로 쓰인다고 했습니다. 여기서도 can이란 의미로 쓰였고요. 그 다음 얻을 득자인데 득자 역시 can이라는 의미도 가능하다고 했었고요. 뭐 얻다라는 의미도 가능하죠. 그 다음에 정도보어처럼 이제 해석이 조금 불분명할 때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얻다라는 뜻과 can이라는 말이 두 가지 다 가능하거든요. 지금 득이라는 거 요거 합쳐가지고 할 수 있다라는 can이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는데요. 지금 앞에 오를 가자라는 can이 한 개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득자라는 의미를 살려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할 수가 있었습니다. 무엇을 할 수가 있었냐? 얻어서 말을 있자 접속사죠. 뭐뭐 해서 혹은 그리고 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얻어서 들을 수가 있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스승님의 문장은요, 내가 들을 수가 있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 계속 자공이 얘기하기를 부자는 아까는 의자로 쓰였지만 지금은 주격조사로 쓰였습니다. 은는 이가란 얘기겠죠. 우리 스승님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언자가 지금 동사로 쓰였습니다. 뒤에 거 전체를 목적어로 받고 있고요. 말씀하다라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무엇을 말씀했냐? 성품에 대해서, 성품이라고 해석을 해두긴 했지만 사실 성자라는 거에 굉장히 많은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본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인간과 가장 밀접한 어떤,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계속 알고자 추구하는 어떤 그런 게 되겠죠. 쉽게 말해서는 성격도 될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좀 더 고차원적인 성을 얘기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자는 뭐뭐와 더불어 라는 뜻이니까 뭐뭐와 라는 뜻으로 쓸 수가 있고요. 자, 천도를 얘기합니다. 하늘의 도리라는 뜻인데요. 역시 천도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심오한 내용을 많이 담고 있을 겁니다. 뭐 자연관이라고 하든지. 그러면 합쳐서 인간과 자연 이 모든 거에 대한 되게 심오한 이야기를 얘기할 겁니다. 그런데 스승님은 말하셨다는 거예요. 이 성과 그 다음에 천도에 대해서 말하신 것이 불가했다라는 거죠. 할 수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무엇이? 얻고 들을 수가 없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앞에서 이제 문장은 내가 들을 수가 있었다라고 했어요. 자공이. 그런데 그거에 대비돼서 성과 천도라는 것 조금 더 본질적이고 관념적인 게 되겠죠. 문장이라고 하는 건 비교적 실천, 넌 어떻게 어떻게 해라 라는 얘기가 될 거고요. 그런데 이제 자공 같은 경우는 문장은 들을 수가 있었지만 성과 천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들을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정말 실제로 공자는 문장을 주로 생각을 많이 하고 어떤 자연관이라든지 관념, 성, 천도에 관한 것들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다라는 말이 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자공에게는 문장만 얘기하고 성과 천도를 얘기하지 않았다라고 해석도 가능합니다. 만약에 두 번째, 자공에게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면 성과 천도 이런 것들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이 제자 중에서 많지가 않아서 자공도 굉장히 뛰어난데도 불구하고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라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1번인지 2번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공자가 이런 관념적인 거, 뭐 죽음이라고 하던 것들 이런 거에 대해서 대답을 자꾸 회피했다, 잘 몰랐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요. 그게 아니다. 모두 다 알고 나니까 그런 게 중요하지 않더라. 그래서 알아들을 수 있는 문장만 제자들에게 얘기했을 것이다 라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논어를 다 읽어보시고 어떤 의도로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으셨을까에 대해서 한번 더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공이 얘기하기를 자, 우리 스승님의 문장은 내가 할 수 있었다. 얻고 또한 들을 수가 있었다. 그런데 우리 스승님은 주격조사죠. 우리 스승님은 말씀하신 것이 성과 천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얻고 들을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하였습니다. 다음 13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로가 나옵니다. 굉장히 용맹하고 솔직한 자로이죠. 자로의 성격을 또한 잘 볼 수 있는 문장인데요. 자로는 들음이 있었다가 됩니다. 자, 이때 들음이라는 건 아무래도 공자로부터의 들음이 되겠죠. 그러면 공자님으로부터의 교훈 혹은 가르침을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자로는 가르침이 있었다.
그리고 나서 자, 안일미자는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다고 했어요. 가일지자, 본래는 목적으로서 그것을 이라고 여기서는 쓰였는데요. 여기 원래 자리 욜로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자리가 조금 바뀌어 있죠. 계속 이런 경우 자주 봤습니다. 문장이 쉽게 말해서 강조 때문에 앞으로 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것을 능히 행할 수가 아직 없어서 라는 뜻이 되겠죠. 능히 행할 수가 아직 없는데 오직 또한 두려워했다는 거죠. 무엇이? 들음이 있을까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이때 역시 가르침이겠죠. 자, 우리가 사실 자로가 조금 논어에서는 멍청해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하나밖에 모르는 그런 제자로 나오는데요. 이 글을 보면 절대 자로는 멍청하지 않습니다. 자로는 한 가지를 뭔가 들었어요. 가르침을 들었어요. 그런데 그 가르침이 미처 내가 능히 행하지 못했는데 또 스승님께서 가르침을 또 나에게 주실까봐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그 말은 그 누구보다 스승님의 가르침을 가장 훌륭히 잘 행하고 있었다라는 걸 반증하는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정말 훌륭하죠. 사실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보면은 막 진도를 막 빨리 나가는 걸 원하고 이런 경우가 훨씬 많은데 자로는 하나 들을 때마다 내 것으로 만들고 또 하나 듣고 내 것으로 만들고 비록 조금 느리다 할지라도 속도는 느릴지라도 완벽히 내 걸로 만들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로는 들음이 있었는데 그것을 능히 아직 행하지 못할 때 또한 오직 들음이 있을까 두려워했다라고 합니다. 자, 다음 장 또 보겠습니다. 자, 또 요번엔 자공이 나오네요. 자공, 자로, 자공이 나오는데요. 자로와 자공의 성격을 좀 극명하게 볼 수 있는 문장 순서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면요. 이번에는 자공이 또 물으면서 얘기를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 자, 공문자 여기까지 인명입니다. 사람 이름인데요. 그런데 여기까지만 봐도 자공과 자로는 굉장히 성격이 대비되는 것 같아요. 자공은 왜 뭐 성이라든지 천도는 말을 안 해주실까요? 혹은 계속 뭔가 물어요. 그쵸? 근데 자로는 한 가지를 듣고 그걸 행하기 전에 미처 또 공자님께서 한 가지를 더 알려주실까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보면 자공은 뭔가 나 이만큼 아니까 빨리빨리 진도를 빼고 싶어요 라는 느낌이고, 자로는 한 개 배웠으니까 내 걸로 만들어야겠다. 약간 묵직하게 수업을 듣는 그런 느낌이죠. 자, 여기도요, 지금 아까처럼 자리 위치가 바뀌어 있습니다. 써있자, 어찌하자, 어찌는 보통 무슨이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많이 되죠. 그러면 원래는 써있자 뒤에 어찌하자 이렇게 와야 돼요. 무엇으로써 라고 해석이 지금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순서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 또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역시 강조라고 해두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공문자는 무엇으로서, 자, 이를 위자 같은 경우 자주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영어를 조금 혹시 아신다면 요게 목적어, 요게 목적격 보어예요. 자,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얘를 얘라고 이르다. 이를 위자 뒤에 얘와 얘가 다 나와 있어요. 자, 볼게요. 이때 갈지자는 그것을 이라고 해석이 되는데 공문자를 받고 있습니다. 공문자를 문이라고 이르다 이렇게 되어 있죠. 무엇을 무엇이라고 이르다, 이 둘 다 이를 위자 다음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다음에도 문장 구성을 보는데 조금 쉬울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보시면 공문자는 무엇으로서 그 사람을 문이라고 이릅니까? 라고 의문문으로 질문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공문자의 원래 이름은 공여예요. 그런데 공문자라는 사람은 위나라의 대부입니다. 위나라의 굉장히 높은 자리까지 올라간 사람이에요. 문자라는 거는요, 공여의 시호로서 이 문자를 정한 거예요. 그런데 시호라고 하는 건 우리 마치 별명처럼 조금 비슷한 이름을 가지고 붙여주는 거란 말이죠. 근데 자공이 생각하기에는 공문자가 문자랑은 조금 별로 안 어울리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공문자가 무슨 이유로, 무엇으로서 그를 일러 문이라고 일컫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자, 공문자는 민첩하다. 민첩하다라는 말에는 영민하다라는 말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영민하고 접속사죠. 또 배움을 좋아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저희 지금 하문한다라는 말 지금도 쓰죠. 한자어긴 하지만 아랫사람들에게 물어본다라는 말입니다. 아랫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도 지금 자리가 바뀌었는데 이것으로서 라고 해석이 됩니다. 이것으로서 여기도 똑같죠? 그를 일러 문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요. 실제로 공문자라는 사람이 그렇게 훌륭한 사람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자가 이렇게 치켜 세워 주었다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공문자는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인데다가 이 당시에 공자의 나라인 노나라에 잠시 왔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그 높은 사람을 또 우리나라에 방문한 사람을 까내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칭찬을 해주었다라는 의견도 있고요. 아니면 실제로 공자가 생각하기에 공문자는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공이 물으면서 말하기를 공문자는 무엇으로서 그를 일러 문이라고 합니까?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영민하고 또한 배움을 좋아한다. 하문하는 것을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러니 이것으로서 그를 일러 문이라고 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논어에 보면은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는 그런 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우리도 어떤 행동을 할 때 이게 옳다, 그르다라는 거를 배울 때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보고 그거를 판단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어떤 경험이나 행동 없이는 그 판단조차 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평가를 통해서 공자가 제자들에게 배움을 주려고 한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은 됩니다. 오늘도 논어 한번 살펴봤고요. 또 열심히 공부하셔서 훌륭한 질문들, 훌륭한 답변들 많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